네, 반갑습니다. 일월 칠일, 네, 일요일 저녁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 네, 내일 좀 바로 집중해야 될, 네, 내용들 좀 다뤄드리고 싶어서, 네, 방송 켰습니다. 저 오늘 범주식, 네, 로봇주들 특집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저 오늘 구독이랑 좋아요 역시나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제 지난주죠. 네, 지난주 금요일 로봇주들 오후에 수급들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뭐랄까요, 조정 나오는 섹터들의 수급들이 로봇주들로 굉장히 착실히 옮겨졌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대장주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자리를 갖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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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던 종목들의, 네, 굉장히 지금 좋은 움직임들이 생각, 어, 상상이 돼요. 그리고 그게 가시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역시나, 역시나 로봇주들은 가는 종목들이 가는, 네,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한번 선취 관점으로, 그리고 내일부터 바로 집중해 본다면은 저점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종목군들로 우리가 수익들을 일월달, 네, 중순, 그리, 중순, 그리고 중순 이후까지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로봇주들, 네, 이제 일월 됐고 일월 팔일자 이제 본격적인 둘째 주 장 시작합니다. 그래서 로봇주들은 두산로보틱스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관점 잘, 잘 잡고 포트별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두산로보틱스가 꺾였어요. 그것도 많이. 구 점 칠일 퍼센트까지 이제 금요일짜리가 나왔고, 굉장히 좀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 두산로보틱스 왜 이렇게 빠지죠? 했는데 확실한 이슈가 있었죠. 보호예수 종료 매물 우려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지난해 시월 오일 상장했고, 네, 이날부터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부터 삼 개월 보호예수 해제분의 매도가 가능해졌다라는 부분이죠. 다만 해제 물량이 사십사만 주로 전체 상장 주식의 영 점 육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것 때문에 이 정도까지 오른 종목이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질 수도 있어요. 보호예수 해제한 날에. 근데 십 퍼센트 미만으로 이걸 잡았다는 거는 보호예수 해제는 시작했고, 물론 물량에 대한 이제 소화 부분이 나오겠지만 영 점 육팔 퍼센트라는 예수 물량이 이렇게까지 우리가 좀 낙폭을 키울 수 있을 정도의 두산로보틱스냐, 에는 의구심이 든다는 거죠. 음, 그래서 십만 원이 깨지냐 안 깨지느냐, 십만 원 그거 보면 여기거든요. 십만 원이 깨지느냐 안 깨지냐 이제 그 싸움이기 때문에 십만 원을 언더로 보는 관점으로, 그리고 십만 원을 지키는 관점으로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네, 두 가지 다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로 십만 원 아래로 가는 걸 보는 거예요. 음, 최초 매수 자리를. 그렇다면 이 종목을 더 기다릴 수가 있겠죠. 이 종목을 십만 원 아래로까지 갈 수 있을 정도 또 기다릴 수 있는 힘은 다른 로봇주들이 많기 때문에, 음, 이따가도 말씀드릴 종목들이 있지만 다른 대체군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에 정말 목을 맬 그런 이유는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 관점도 좀 인지를 부탁드리고, 십만 원 언더로 가게 되면은 십만 원이 살짝 깨졌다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일단 심리적인 이탈이 나올 거예요.
여섯 자리였다가 다섯 자리로 이제 변화하는 그 심리적인 임팩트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죠? 지표도들도 지금 저점에 있단 말이죠. 지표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알에스아이를 이제 심리적인 보조, 말 그대로 보조 지표로 활용하는데 지금 일부 이탈한 지금 구간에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약간 불안한, 네, 기색이 좀 역력하다라는 점을 봤을 때는 십만 원 언더를 보시고 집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꺾어 올리기 시작했을 때, 네, 한 번, 두 번, 크게는 한 번이고 두 번이거든요. 일 차 시세, 이 차 시세로 나누고 있기 때문에 이 차 때 여기서 십오 퍼센트 급등했던 그 직전 자리, 여기가 주가상으로 이제 어림잡아 구만 삼천 원이에요. 그래서 십만 원이 깨지는 걸 확실히 그냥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만 삼천 원까지 좀 기다렸다가 좀 이 종목을 V자 반등을 목적으로 충분히 최초 자리로 들어가는 관점은 어떻겠느냐 라는 그런 제시를 해드리고, 아니다, 십만 원 깨지 않고 안착하면서 갈, 잠깐 깨졌다가 올라간 다음에 그대로 고점 보면서, 고점 보면서 갈 확률이 있을 것이다 하는 분들은 자, 십만 천팔십 원, 십만 천팔백 원이에요. 음, 그러면 어떻게든 내일 잡아야 돼요. 어, 그런 거 상관없이. 보호예수가 더 나오고 더 나오고 더 나오고 심령 이탈 그런 거 상관없이 이 종목은 십일만 원 언더에서 어떻게든 잡아서 그 다음번 고점을 밀어 올리는 거죠. 십이만 사천오백 원이라는 역사상 신고가를. 음, 그러면은, 그러면, 그러면 그것도 이제 그 또한 V자 반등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두산로보틱스를 조금 더 내가 단타적인 관점이 아니라 단기 이상의 관점을 끌고 간다면은 그것도 관점적으로 주요하다라는 점입니다. 근데 나는 그거보다는 조금 짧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십만 원 깨졌을 때를 공략하는 게 더 좋다라고 좀 관점을 잡아드려요. 자, 두 번째는 저는 이랜시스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금요일날 출연하는 여의도 클래스에서 이랜시스 십일월 달 추천드렸고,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에이에스를 가지고 왔거든요. 음, 그래서 이랜시스처럼 이렇게 대시세가 상한가로 나왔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번 쉰 다음에 이제 시세가 나올 때도 굉장히 강한 탄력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음, 우리가 에이아이 쪽에서 정말 오랫동안 쉬었던, 생각보다 더 쉬었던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종목들 상한가. 상한가 나오기 전날 자리가 이런 자리인데 예측하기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음, 아, 또 꺾이네. 이러다가 그냥 상한가를 한 방에 들어올리면서 매물을 그냥 한 방에 정리하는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이랜시스도 그럴 가능성에 베팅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사천이백사십오 원이라는 지금 주가가 여기에 있는 초록색, 초록색 육십일 선을 돌파하는 자리 사천오백 원 넘기거든요. 그리고 구름대에 대한 여기, 네, 본격적인 상단 돌파에 대한 부분, 여기 있는 주가가 사천구백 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랜시스처럼 이렇게 대시세가 굉장히 강한 수급주들 오랜 기간 동안에 눌렸고 일월 되면서 이제 로봇주들, 그리고 금요일날 본격적으로 전체 시세가 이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사천사백 원 언더에서 잡아나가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랜시스도 내일 꼭 챙겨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자, 그 로봇주들 같은 경우에 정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종목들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 제가 바통터치랑 여의도클래스, 상끌모에 모두 다 언급드린 종목 하나 있습니다. 벌써 사만 원 돌파했어요. 에스비비테크 감속기 쪽은 꼭 보셔야 됩니다. 네, 로봇주에 있어서 감속기 매출이 로봇의 삼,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점 다시 한번 체크 부탁드리고요. 자, 에스비비테크는 제가 말씀드렸던 사만 원 돌파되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밀어 올릴 것이다 라는 관점 잡아드렸죠. 음, 그래서 여기 자리도 보시면요. 음, 여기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네, 단기적인 저는 V자 반등이 나왔다고 봐요. 이렇게는 잘 안 보이지만, 자, 이렇게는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은 확실하게 지금 네, 짧은 구간에서의 V자 반등이 나왔다는 걸 확인이 됩니다. 네, 굉장히 성공적이에요. 여기에 있는 단기 고점을 돌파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기다리는 자리가 여기는 추세 상단선, 주황색 상단선과 그리고 백이십일 선이 맞닿아 있는 점. 여기 돌파 자리가 사만 천 원이에요. 자, 그러면은 결론 났다. 사만 천 원까지는 일 차적으로 그대로 밀어올리는 거 보면서 이 종목은 그 이전에 있었던 고점, 그 이전에 있었던 고점에서 확실히 꺾여 나가기 시작했던 부분까지 들어올리는 걸 봐도 되겠네 라는 관점으로 단타적인 관점으로는 사만 천 원, 그리고 단기 이상의 관점으로는 사만 팔천 원 깔끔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에스비비테크도 말씀드렸고 로봇주들 뭐 그죠, 굉장히 인기 있는 종목들도 네, 계속해서 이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두산로보틱스, 그리고 또 방금 말씀드렸던 네, 이랜시스, 그리고 에스비비테크 이렇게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하나 더, 음, 하나 더. 자, 좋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굉장히 많고 이 종목도 제가 이제 방송에서 계속해서 언급드렸던 종목이에요. 음, 감속기 하나 더 볼게요. 에스피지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월 오일 아침에 재료가 부각이 오랜만에 됐습니다. 에스알 감속기 국산으로 높은 성장세 기대라고, 네, 이제 목표가도, 목표 주가도 이제 어느 정도는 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에스피지는 깔끔하게 삼만 오천 원 돌파하는 거 보고 여기에 있는 단기 고점까지만 볼게요. 음, 그래서 이 종목은 다음에 또 가져올, 가져올 확률이 높을 것 같고 삼만 칠천 원까지 보는 자리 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감속기 쪽에선 일단 에스비비테크를 조금 더 먼저 가는 관점 보고 그리고 에스피지 따라오는 거 볼게요. 자, 오늘 주말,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도 본격적으로 또 성투, 네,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남은 주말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